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남자 고사장 해운천 바로 앞에 보이죠.
정사장입니다. 산호동.
유명한 된장찌개 집이 있다 해서 찾아왔죠.
예.
콩을 매주 직접 쓴다 합니다. 장사가 어마어마하게 잘 된답니다. 점심시간 되면 사람들 줄 서가지고 먹을 정도로 장사 잘 되고. 청국장 조지 보자.
건된장.
자, 가자, 가자.
이거 딱 맞더나? 잘 나오더라.
잘 나온다.
우리 머리 잘리고 있는 거 아이가?
문에 머리가 잘리니까 우리 머리는 안 잘리고.
아, 그러네.
키 차이가 형님 네.
문이 어깨가 약간 이렇게 한 번씩 잘리고 그러던데.
아, 이거는 좀 넓게 놓은 네.
믿고 그러면. 예, 믿고 지게.
여기가 한 이유가 뭐냐면 사모님께서 된장을 메주를 직접
사장님 어디서 직접 담기에?
어령시가 바로 10월달에 매주를 이제
어령에?
10월달에
끓여갖고 이제 바로 식어갖고 물은 내가 절여갔어요.
아, 물도 절여가지고.
물이 좋아요, 된장이.
그렇지.
아, 그렇지.
음식은 기본적으로 물이 좋아야 돼.
소금하고 콩도 국산.
항상 몇입니까?
점심은 11시 반부터 2시 반까지.
그리고 저녁은 5시부터 한 9시 정도.
아.
콩을 메주 쓰가 하는 데가 거의 없어요.
된장 2개에 청국장 반.
예.
이거 먹고 커피 마시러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뭐, 아, 스타벅스.
스타벅스. 된장.
아,
사진 찍고 하려면 좀 예쁜 데 이런 데 가야 되지.
아, 드시기 맛있어요, 지금.
그래?
젊은 사람들 반대 보니까는 모양 예쁘게 먹으면 이런
아, 우리 구독자들은 좀 나이 좀 있는 분들, 30대, 40대들이 많아서.
예. 예. 간에 좋다는 K 양념장.
예.
열무도.
양념장.
무인데 잘라놓은 게는 양파 오이무침, 강나물, 깻잎, 그렇지.
깻잎.
자, 고추이파리, 물김치입니다. 이야, 고등 푸짐합니다.
네, 손된장입니다.
된장찌개입니다. 된장찌개. 이게 촌된장입니다.
청국장입니다. 아,
예, 청국장. 맛있겠네, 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와, 야, 맛있다. 야, 이거.
집에서 엄마가 끓여준 맛.
소금이 좀 많이 되는가? 매콤한 맛도 약간. 이 콩이, 이 덩어리를 이렇게 보십시오.
청국장 같은 경우는 조금 호불호가 갈리지.
저는 개인적으로 청국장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그렇게 가진 않네, 청국장이.
전혀 거부감 없습니다.
네, 거부감이 전혀 없어요.
된장찌개도 맛이 있지만, 전 청국장이 너무 맛있네요.
청국장 괜찮네. 쌈도 한번 또 맛있게 싸먹어야 되냐, 남자들 술 많이 드시는데, 간을 좋아합니다.
간에 좋은, 네.
젓갈, 젓갈.
적국, 예.
맛있다.
야, 진짜 맛있다.
회를 이거 대신 거,
야, 이거 진짜 괜찮다. 부드럽고.
아, 최고입니다.
된장에 열무김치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
맞다, 열무된장 비빔밥입니다. 열무김치. 맛이 진짜 깊은 맛 난다, 이것도.
저는 이렇게 된장이랑 청국장이랑 좀 섞어서 이렇게 좀 열무랑 된장이랑 청국장이랑 식이 주네.
반찬이 별로인 게 하나도 없네.
음식 솜씨가 좋으신 분입니다.
자, 된장과 청국장을 같이 넣었습니다.
이모님, 공깃밥 하나만 더 주세요. 너무 맛있네.
이모, 완전 맛있네.
진짜 맛있네요.
맛있어요. 섞어 먹으면 더 맛있어.
예, 진짜네.
나는 옛날에 암 수술을 해가지고 콩이 얼마나 좋아요.
아, 그렇죠.
그게 맞지?
그래서 내가 된장을 하게 돼.
된장 넣고, 청국장도 좀 넣고.
비빔밥 위에 올려놓고 장을 양념장을 좀
장을 조금만. 너무 맛있다.
이 뚝배기 채로 막 이제 비벼내요.
얼굴 생긴 거는 우리 현민 씨가 상남자인데. 아, 맛있네. 반찬이 딱 그 느낌이에요. 진짜 시골에 가면 할머니들이 해주는 그런 느낌. 어찌 보면 전체적으로 조금 자극적인 맛일 수도 있는데, 이 정도는 뭐 밥하고 같이 먹으면 충분히 커버될 정도니까. 아, 오랜만에 뭐 살아있네.
도른 식사하는데
아유, 죄송합니다. 아, 이게 진짜
저희들 원래 보통 서로 막 얘기가 하고 싶어가지고 막 그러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말이 그리 많이 없었죠.
먹는데, 올 것 같은데, 그냥.
진짜, 예, 청국장이 왜 청국장인지 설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병자호란 때 청나라 만주족들이 쳐들어 내려왔을 때 도망가는데 된장은 오랫동안 이렇게 숙성시키고 담가야 되는데 된장은 먹어야겠고 빨리 떠서 먹을 수 있는 형식의 방식의 장이 이 청국장이라.
지나가고. 이게, 아, 오시기 전에 공부 조금 했나 보네요.
아니, 원래 알고 있었습니다.
별로 알고 있었습니까?
예.
와. 나도.
나토는 일본 거 아닙니까?
예.
일본 같은 경우에는 뭐 전국 시대에 아마 저기를 다니면서 이렇게 막 뜨고 해가지고 막 했겠죠. 나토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김우 씨 맛 어땠습니까?
제가 먹었던 된장찌개 한 다섯 손가락에 안에 드는 정도의 맛인 것 같아요. 저는 촌놈이 되다 보니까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된장도 사서 쓰고 만든 보통 식당 보면 그렇게 다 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정말 집에서 담은 된장으로 가정식 딱 정말 잘 먹었어요.
저는 계속 먹으면 먹을수록 된장도 맛있지만 이 집은 청국장이 저는 제 스타일이 너무
청국장이 더 맛있어요. 청국장이 정시간에는 사람들 줄 서서 먹으니까 일찍 오시든지 아니면 조금 한 템포 늦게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살아있네. 살아있네.